네, 안녕하세요. 미니어스입니다. 네, 제가 이번에는 <clears throat> 삼성의 갤럭시 S7 핸드폰, 스마트폰을 한번 후기를 올려보도록 할 건데요. 일단은 색상은 핑크 골드 색상입니다. 핑크 골드 32기가짜리고요. 이렇게 있는데 일단은 여기 안에는 이렇게 이어폰하고 충전기, 그 다음에 이거 뭐 USB랑 핸드폰, 스마트폰이랑 연결할 수 있는 장치, 이렇게, 네, 충전기도 이렇게 같이 있습니다. 일단 이렇게 소개해드렸고요. 그 다음에는 <clears throat> 바로 이 제품 건데요. 유튜브 같은 거나 그런 거는 잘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제가 올린 영상들 잘 나오고요. 되게 스마트폰에 잡는 이 그립감부터 뭔가 되게 좋습니다. 뭐랄까 편하다고 해야 되나요? 아무튼 편하고 좋습니다. 방탄 연기 너무 예쁘죠? <clears throat> 이건 뭐 전화 같은 것도 다이얼 이렇게 뭐 이렇게 다양하게 있고요. 네, 합니다. 이게 화면도 괜찮아서, 화면 크기도 괜찮아서 뭐 유튜브 영상도 자유롭게 볼 수 있고요. 그러면 그래서 이렇게 크기도 알맞게 있어가지고 보기에도 안 불편하고 편합니다. 그러니까 이게 크기가 커서 그러니까 딱 적당해요. 그러니까 너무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아서 이게 되게 동영상을 볼 때 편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핑크 로즈 골드 색상이 정말로 정말 너무 예뻐요. 네. 제가 본 색깔은 뭐 흰색, 검정색, 메탈색, 네, 은색, 뭐 핑크 골드색 이렇게 일단은 봤는데 골드색도 있는 것 같아요. 네, 저는 일단 핑크 골드가 너무 예뻐서 사봤고요. 정말 너무 예쁩니다.
이렇게 넘길 수도 있고 너무 좋습니다. 갤럭시 S7 스마트폰 후기였고요. 네. 영상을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. 안녕.